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의 대만 방문 이후 중국의 군사훈련과 기타 군사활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수십 년 동안 대만 해협 양측 사이에 군사 완충 지역인 해협의 중앙선을 중국 전투기가 통과하는 것이 일상화되었습니다. 미국의 소리에 따르면 중공의 이런 행동으로 미국 의회는 초당파적으로 중공을 견제하고 대만을 지지하는 태도가 더욱 일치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오는 9월 상원 외교위원회가 청문회를 앞둔 2022년 대만 정책법이 가장 눈길을 끕니다. 이 법안은 미국의 대만 정책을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외무위원회 위원장 밥 메넨데즈와 공화당 상원의원 린지 그레이엄이 함께 발의한 2022년 대만 정책법은 1979년 대만관계법 이후 미국의 대만 정책을 가장 포괄적으로 재구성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022년 대만 정책법에는 여러 상징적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만을 주요 비나토 동맹국으로 지정하고 대만 타이베이 경제문화대표사무소를 대만 대표사무소로 명칭을 바꾸고 미국 정부가 대만 정부를 대만 국민의 정당한 대표자로 대할 것을 요구합니다. 또한 다만 대만과의 국교 재개나 대만의 국제적 위상에 대한 미국의 입장을 바꾸는 상황으로 해석되지 않는 경우에 한해 미 국무장관에게 중화민국 국기를 포함하여 대만 관리들의 대만 주권 표시 제한을 철폐하도록 지시합니다. 동시에 이 법안에는 대만의 45억 달러의 안보 지원 제공, 미국과 대만의 군사훈련 협력 강화, 미국과 대만의 고위급 군사계획 메커니즘 구축과 같은 실질적인 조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중공은 확실히 펠로시의 대만 방문 때보다 더 강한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미국 의회에 아시아 태평양 안보정책 분석을 제공한 젠 슈 시에는 대만 정책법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미국이 전정부 방식을 채택하여 대만을 상대로 중공의 무력 사용을 억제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는 대만을 지키는 것은 여전히 대만 국민의 책임이라며 이 법안은 대만의 생존력을 높여주고 적을 억제할 수 있도록 하여 대만이 자신을 스스로 책임지도록 격려하고 지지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